안녕하십니까, John Chung입니다. 오케이. 그 다음은 이제 어, 선거 관련된 소식입니다. 중간선거 결과가 이제 나왔죠. 나오고 있죠. 그래서 <laughs> 하원은 어, 카피가 오늘 오전 한 낮 여기 시간 캘리포니아 시간이어서 좀 변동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, 다들 이제 받아들이는 결과는 하원은 공화당이 어, 승리했고 상원은 모른다. 특히 이제 어, 상원의 그 조지아죠. 굉장히 전통적으로 이게 어, 굉장히 key state, swing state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. 이번에도 어김없이 조지아가 십이월 달에요. 어, 결선 투표를 하게 되는데 어, 이게 어, 키를 좌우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, 어쨌거나 결과적으로는 생각보다 민주당이 뭐 선전하고 공화당이 원하는 결과를 어, 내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중간선거는 전통적으로 야당이 더 우세한 게 일반적이었었죠. 그동안의 그 역사를 놓고 보면요. 그럼에도 이 하원에서는 공화당 우세, 공화당이 과반을 넘는 상황이 될 것으로 거의 확정적인 상황이니까 이 바이든 대통령의 집권 후반기에 의회의 협조 어떤 라는 면에 있어서는 든든한 어떤 후원을 받기에는 전과 같은 상황은 아닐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죠. 결국은 지금 현재 고물가로 이 악화된 경제 상황에 대해서 어, 미국 유권자들이 굉장히 불만을 가지고 있고 이게 하원 선거에서 반영이 된 거 아니겠냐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럼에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원은 어, 민주당이 어쩌면 어, 과반을 수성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죠. 그래서 어, 막판까지 지금 이 상원에서 접전을 내는 것이 네바다주하고 조지아주인데요. 그 밖에도 뭐 애리조나하고 알래스카였나요? 근데 결과적으로는 지금 시간으로는 나머지 것들은 대부분 다 가져가는 것 같고, 그렇게 되면 오십 석이 공화당 그리고 사십구 석이 어, 민주당이 될 것 같다고 합니다. 그리고 조지아가 최종적으로 결선 투표를 다음 달에 하니까요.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 기존과 같은, 지금은 현재까지는 이 상원의 의석수가 오십 대 오십이었잖아요. 그런데 이제 부통령이 캐스팅 보트를 쥐다 보니 민주당이니까 결과적으로는 effectively 어, 상원의 이 다수당이 민주당이다라고 했고, 그래서 이제 어, 예, 뭐 그렇게 됐었는데 이게 다시 유지가 될 것이냐 아니면 완전히 이 공화당 쪽으로 넘어갈 것이냐라는 거. 예, 그렇습니다. 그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게 공화당이 압승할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반해 어, 이렇게 된 이유는 결국은 뭐 경제, 경제, 경제 가장 중요한 것이면은 분명하나 그 밖에 굉장히 정치적인 좀 어떤 사회 문화적인 그런 이슈들도 그동안 많이 다루어졌었던 거죠. 그 중에서도 낙태에 관한 것들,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전통적인 민주당의 지지층에서 결집한 게 아니냐라는 그런 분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월 육일이었죠. 의회 의사당 난입했던 것들에 대한 그 어, 정치적인 움직임, 그런 부분들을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이다라고 보는 그런 민주당 측의 어떤 결집이 반영됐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. 공화당에서도 아주 만족스럽게 평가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선거 결과에 대한 그런 논의였습니다. 근데 뭐 이거는 그런 거고, 그럼 이제 결국 우리한테 중요한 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겠죠. 우리는 뭐 정치적인 평가를 하는 건 아니니까요. 결국 이 midterm election이라는 것이 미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지에 대한 얘기인데요. 가장 큰 관심이잖아요. 지금도 물가 상승 어떻게 되느냐. 각종 이 여론조사에서도 그게 가장 어, 초미의 관심이었었고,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조만간 또 에프오엠씨가 다시 열리는데 기준금리를 그동안 계속 공격적으로 올리면서 그게 또 경기 침체로 이어지는 것 아니냐, 그런 우려가 제기되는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될 것인지 결과에 따라 얘기하는데요. 여러 주류 언론에서 씨엔엔에서 포함해서요, 얘기하는 씨엔엔, 뭐 Fox News 이런 데서 첫 번째로 지금 꼽은 것은 세금에 있어서의 변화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뭐 항상 세법이요. 뭐 말도 많, 많고 탈도 많고 항상 영향을 바로바로 받는 것 같아요. 대표적으로 이 바이든 대통령은 본인이 계속해서 이번에 선거 이후에는 기존의 어떤 그 전통적인 에너지 기업들이죠. 뭐 석유 기업들에 대한 어떤 windfall tax라 그래서 이 뭐 windfall 그러면 이제 어떤 예기치 않은 소득, 뭐 횡재했다 뭐 할 때 그런 얘기죠. 이걸 얘기해서 결국 그 이들에 대해서 어, 횡포, gas price를 통해 이걸 manipulate 함으로써, 이걸 조정함으로써 부당한 이익을 얻는 데 있어서 경종을 울리겠다. 그래서 값을 낮추거나 아니면 생산량을 늘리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지 않는다면 횡재세 부과하겠다라고 하는데, 더불어 이것뿐만 아니라 뭐 고소득층에 대한 또는 자산가들에 대한 이 과세제도 개편을 계속해서 또 미리 언급해 놓고 공약한 그런 상황이죠. 이 부분이 강화될 것이고, 여기에는 앞서 얘기했었던 이 증여상속세에 있어서의 lifetime exemption에 대한 것도 어, 손 보겠다라고 나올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. 자, 그런데요. 만약에 공화당이 지금 뭐 하원은 다수의석이 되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원래 의도했던 것처럼 되지는 않겠으나 뭐 그래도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어, 반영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는 것 같고요. 이제 하원 다수당이 공화당이 되는 상황에서 기본적으로 말씀드렸던 그 windfall tax라든가 이런 것들 외에 별도의 세금 인상은 이루어지기 어렵지 않겠냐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왜? 특히 이 하원의 지금 이제 다수당 대표가 되겠죠. 소수당 대표였었던 사람이었죠. 그분이 얘기를 했었던 게 이 이천십칠 년도에 굉장히 큰 tax 세법 개정이 있었거든요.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때. 이걸 계속해서 유지하고 더 확대하는데 우리 제일의 우선순위를 두겠다. 케빈 매카시죠. 예, 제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났는데 어, 그런 내용을 삼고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최고세율에 대한 인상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막기 위한 노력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하고요. 여기서 또 주목할 만한 것이 공화당 하원 어, 주도적으로 이와 같은 어젠다를 실천하는 데 있어서 분석하는 내용으로서 레버리지로 활용할 것이 조만간 다가올 이 연방정부 부채 한도에 대한 증액이 지금 그 주요 정치 어젠다로 잡혀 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사실 이게 연방정부 부채라고 하는 것은 결국 연방정부를 원활하게 운영하기 위해서 연방정부가 쓸 수 있는 그, 어, 사용액에 있어서 부채를 일으켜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랬을 때 한도액인데 이걸 지금 또 높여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결국 이거는 의회에서 통과가 돼야 되는 그런 내용이니까 다수당의 협조가 필요하고, 결국 한도를 높이는 데 동의해주는 조건으로서 행정부의 어떤 방만한 운영이라던가 지출, 최근에 학자금, 융자, 탕감에 대해서도 굉장히 의견이 분분하고 지금 뭐 법원에서도 이걸 한동안 중단시키고 이런 움직임들이 있었는데 이와 관련해서 공화당의 비판이 굉장히 컸었거든요. 이런 행정명령 또는 뭐 행정부의 어, 지출에 대해서 그걸 못하게 하는 레버리지로 삼겠다라는 그런 기사가 나오네요. 그리고 그 밖에 또 추가로 이 국세청에 대한 얘기도 하나 있는데요. 이 국세청에 대해서 의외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어, 공화당이 지금 현재 국세청의 어, 어떤 그 운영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이 많거든요. 과거에 뭐 연초 한, 한 여름즈음에 여러 그 납세자들의 세금 정보를 다 분실했다라는 거에 대해서도 국세청장을 불러서 막 어, 호통을 치기도 했었고요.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현재 이번 연초에 어, 비비비 플랜이 있었잖아요. 여기서 이걸 통과시키면서 국세청 예산을 거의 팔백억 이상 증액했었는데 이걸 어떻게 사용할 건지에 대해서 더 면밀히 검토하겠다라는 그런 입장으로 나오고 있고, 이런 부분들이 공화당 하원이 장악하는 그런 상황에서 더 강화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. 뭐 그리고 어, interesting한 것은요, 한국 관련해서요, 이 Inflation Reduction Act에서 우리 전기차 보조금에 대해서 한국의 현대기아차 도 포함시켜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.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디가 어, 중간선거 결과가 어떻게 나오건 간에 무관하게 어, 개정시키기는 쉽지 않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네요. 바이든 대통령이 이 아이알에이를 통과시키면서 당시에 지지도가 올라가는 걸 봤을 때 결국은 America First라고 하는 것이 여전히 유효한 상태에서 이 부분을 뭐 설사 공화당이 협조적으로 나온다 해도 건드리기에는 좀 뜨거운 감자일 거다라는 그런 예상인 거죠. 예, 여기까지가 이번 중간선거 결과와 관련해서 어, 우리가 예상하는 경제 정책의 방향 그리고 앞으로의 움직임에 대한 어, 언론의 분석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.